오고도 씨. 거대 오고 얘들은 야, 한 마리 잡으려고 씨 왔다 갔다 하고. 야, 많이 주나 된? 1400. 생각보다 많이 주나 된? 야, 여기도 이제 사람 없네. 어? 대극장 났다. 씨. 야, 대극장 났다. 야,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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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이쪽으로 좀, 이쪽으로 좀. 좀, 뭐라. 뭐라, 뭐라. 와, 대극장 났다. 야, 잠깐만. 아씨, 사람 너무 남았네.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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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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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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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잡아버려, 잡아버려. 잡아버려, 그냥. 야, 적대 걸린 거 아니야, 이거? 대극장도 처음 잡아본다, 이거. 적대 걸리거나 그렇지 않겠죠, 이거? 용아 나와라. 야, 대극장로는 진짜 처음 잡아본다. 자, 과연 대극장로 뭐가 나올지. 처음 잡아봅니다. 진짜 처음 잡아보는 보스고. 제발. 용도 나오나, 이거? 아씨. 축질이라도 제발. <laughs> 축질이라도. 축질이라도. 야, 완전 거지네. 야, 할파스 한 개? 뭐야? 될것도다. 뭐야, 이거? 같이 잡으라고? 같이 칠까? 같이 치란 말인가요? 같이 치란 말이겠지? 여기까지 끌고 왔네. 같이 치라는 얘기지, 이건. 같이 쳤자는 얘기겠지? 진짜. 각인 상자. 씨, 뭐야, 이거. 흩어져, 흩어져, 흩어져. 흩어져, 이제. 아, 저 사람이 서치하나 보다. 저기 라인이 서치하는 게 아니고 저 사람이 서치하나 보네.
이삭 죽게 하는구만. 아, 이삭 죽게 아니고 저기 저분을 사람이 있네. 야, 잠깐만. 야, 흑정로 처음 잡아본데 진짜. 피닉스하고 이런 거 뜨나 여기? 피닉스 떴으면 그 다이아텔 해야지 이거. 일로 맞나? 아, 옛날에 이거 살았네, 살았어, 씨. 여기 막혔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아, 여기 참 기억이 안 난다. 옛날에 여기 진짜. 옛날에 여기서 그 해킹당해서 접었는데 새로 접속한 캐릭이 46에 접었는데 40 레벨이 47인가 8인가 됐었어요. 레벨이 오히려 돼 있었어. 근데 접은 지가 꽤 돼가지고 그 레벨이 이제 그 평균치가 올라간 거겠지. 올라가가지고 그래가지고 좀 했는데 여기 사냥 좀 했는데 변신해가지고 그때 뭐지? 아크에프 레인저인가? 변줌 했었잖아. 변줌 해가지고 사냥하고 있었는데 축제란 게 먹어가지고 씨 그때 또 장비 다 맞췄지 또. 그 며칠 하다가 또 <laughs> 재미없어가지고. 긍정요소 지고요. 피닉스가 떴을까요? 안 되죠. 아, 홍켈베로스 진짜 이것도 잡을 때마다 심장이 두근두근 했는데 생긴 게 홍켈베로스가 뭐라 해야 될까요? 좀 뭔가 한 개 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 아닙니까? 홍켈베로스. 아시타지오 제목. 옛날에 진짜 한 마리 한 마리 홍켈베로스 막 말 가서 한 마리 잡을 때마다 여기 오면은 좀 뭔가 좀 득템할 것 같은. 얘들이 좀 좋은 거 줬죠. 그래도 축젤 축대기도 주고 파이어에그가 또 축젤 축대기를 줬어. 쟤들이 지금도 주나 모르겠네. 계정 정리해야 된다고요? 뭐 때문에 그러시죠? 뭐죠? 어? 이프리트 떴는데? 진 이프리트? 잠깐만, 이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진 이프리트 떴다잉. 야, 이거 많이 떴네 오늘. 잡을 수 있나 저거?
진 이프리트 뭐 주나요? 아, 이거 피가 안 따네. 야, 오늘 뭐 많이 잡는데? 잠깐만. 저 캐릭터 필요 없어. 총사만 가면 돼, 이거. 서서 가야지, 이거. 혼자 잡을 수 있겠지? 야, 나 이거 떴어, 이거. 처음 봤어, 이거. 나 진 이프리트 처음 잡으면 돼, 이거. 오늘 두 개, 야, 보스 두 개 처음 잡아보네. 잡히나, 근데? 잡히겠지? 오, 야, 오늘, 야, 경험 많이 한다. 흑장로도 처음 잡아보고, 분노의 진 이프리트. 진 이프리트면은, 또 뭐 좋은 거 같냐? 좋은 거 아니야? 잡힙니까? 야, 진짜 처음 잡아본다. 오늘 딱 어떻게 떠있냐, 이게. 신기하게. 피가 거의 안 따네. 오, 잡았어. <laughs> 아이씨. 아, 보스, 씨. 축제, 제발, 축제. 야, 씨. <laughs> 아, 10다이 아깝다, 씨. 아, 10다이 아깝네. 아, 죽었네, 이거. 야, 10다이 아까워버리네, 씨. <laughs> 와, 뭐야, 이거. 야, 여기 이제 사냥하는 사람이 없네. 네? 여기 아덴 캐기 좋나요, 여기? 여기 아덴 캐기 좋겠다, 이거. 각상도 먹고, 이게 여기서 사냥할까? 경송실인가? 야, 못 녹여버리네, 못 마는데. 야, 천 아덴씩. 아덴도 지금 내일부터 혈맹 기부하고 해야 되니까 모아야 되는데. 괜찮은 건가, 이게? <clears throat> 아덴이 필요하거든요, 지금. 와, 괜찮네. 한 자리에서 지금 일단 사람도 없고. 폭진자리 있나요? 이쪽에? 폭진자리면 사람 있는 거 아닌가요? 여기? 어디, 여기? 아, 여기네. 여긴가 보네. 사람 하고 있는데? 사람 처음 봤다, 여기서. 아, 폭진자리 저기, 여기가 폭진자리인가?
좀 던져놓을까? 아덴이 많이 필요한데 지금. 아덴 괜찮은 것 같다. 아, 여기입니까? 뭐야? 소포에 가득 찼어? 이게 뭐야? 아, slave. 깜짝이야, 씨. 아, 잡템들이 좀 많네. 각성도 모으고 한번 <laughs> 씨, 여기, 아, 여기 거의 사람들이 없는 이유가 따로 있는데, 이유가 있긴 한데. 야, 근데 아덴 많이 모으겠다, 이거. 아, 근데 여기, 글쎄요. 야, 0.0, 2.8032에서 더 이상 오르지가 않네, 경험치가. 뭐 아무리 잡아도.